안녕하십니까. 주목TV 주성식입니다. 지금 그 서해 그 북한 접경 그쪽에서 어업 지도 업무를 하다가 사망하신 분 관련해서 파장이 쉽사리 누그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꾸정물 아무리 손 넣어서 깨끗하게 해보려고 하면 할수록 더 더러워지고 혼탁해지고 그러는 것처럼 이것들이 뭔 위에서 문건 하나 보내니까 그거 갖고 <laughs> 변견이 지 먹이 하나 주니까 헐떡거림식으로 아주 환장을 하다시피 하는 이제 그런 꼴까지 바탕이 보이니까 상황이 어려워질수록 점점 그 파장이 커지고 문제의 심각성이 드러나고 이것들의 어떤 그 근본적인 한계랄까, 그 악랄함, 더러움 그런 것이 드러나는 것 아닌가. 사태의 추이를 뭐 저처럼 보잘것없는 사람 말고 좀 식견 있고 전문성 있고 그런 분들이, 통찰력 있는 분들이 잘 좀 지켜봐 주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좀 다른 관점에서 그 부분을 좀 한번 짚어볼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어떤 그 뭐 대북 관계, 남북한 관계, 뭐 북미 어떤 이제 그런 거, 또 한반도를 둘러싼 거 사강, 이제 그런 거 아주 뭐 그러니까 오직 우리 식구가 죽었는데 그걸 좋은 계기로 삼자고 하는 그것의 추악함 같은 것에 대해서는 어제 방송물에서 말씀을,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저는 다른 관점에서 좀 보자고 온 것이 어떤 거냐 하면, 이 상황의 가장 근저에 깔려 있는 것은 이제 아주 뭐 민족성이랄지 뭐 이런 거 저런 거 뭐 국제 정세 그런 것까지 하자고 그러면 한도가 또 없는 거고 세계 역사를 다 뒤져도 답이 안 나올 테니까요. 현 상황과 관련해서 가장 직접적이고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다 잘 아시리라고 봅니다만은 코로나십구라고 봅니다. 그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뭐 오늘 또 뭐 월스트리트 저널인가 한 신문에서 뭐 한국의 방역이 뭐 최고다 하는 식으로 기사를 썼다 하는 그걸 아주 그것들은 뭐 기사를 백 개 쓴 것이 또 다른 데서 인용한 것이 그 기자의 본분인가, 그 쓰, 쓸 기자니까 그냥 쓰, 백 개 쓰는 것도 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하나 뭐 직이 좀 이런 거 나오면 그 계열같이 얻어 처먹는 것들을 핥아먹고 물고 빨고 한 것들이 그거 아주 베껴서 쓰니라고 정신들이 없어요.
제가 그 그럴 의욕도 사실 없고 어떤 경로로 해서 그것이 나왔을지 제가 대강 짐작은 합니다만은 까딱 잘못하면 또 의문소리 한다고 그럴 테니까 그건 말 안 할 텐데, 아니 월스트리트 저널이 쓰면 그것이 지고무상의 진리가 됩니까? 금과 옥조 같은 그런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것들이 여기 와갖고 무엇을 어떻게 취재를 했는지 그거 압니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그리고 설령 제대로 했다고 하더라도 그 기사 원문이 어쨌는지는 모르겠어요. 말미에다가 이런 말은 하더만 뭔 인권 침해 관련해가지고 뭔 이의가 제기되고 종교단체 위주로 뭐 그런 이야기가 있다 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다 하는 것을 그 베껴쓰기 한 것들이 이제 해갖고 했더만요. 제가 드리려고 그런 말씀은 뭐냐고 그러면 설령 그 월스트리트 저널인가 뭔가 아, 그 경제지 아니요. 그 돈으로 해갖고 다 좌우된 것들. 그리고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고 훌륭하다고 하는 신문에서 백날 천, 첫날 온통 그 지기 그 지면을 다 할애해갖고 칭찬을 하면 그게 맞는 거이 된 거예요? 어? 아니 미국이라고 하면 이를 뜩뜩 갈고 그렇게 한 것들이 왜 거기치 언론은 보, 인용을 하냐? 어? 전 세계 언론 다 뒤져가지고 현재 이 나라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거 전부 다 어떻게 보도하고 있고 평가하고 판단하고 그 있는지 전부 다 그 점검해 봤어? 그래갖고 다 소개해 봤어? 어? 자, 그런데 저는 이제 그거 갖고 시비 걸자는 거 아닙니다. 그것도 뭐 한도가 또 없을 테니까. 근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뭔 세 자릿수에서 단달이 뭐 두 자리로 떨어졌니? 그거 갖고 아주 얘들이 소꿉장난 빠꿈살이를 해도 이렇게 더러운 지저분한 짓거리는 안 해. 어? 바람개비가 미풍에 입김에도 돈다고 한들 이렇게 더럽고 추접하고 치사하고 짜잘한 짓거리 안 한다니까. 아니 만 명이면 어찌야? 만 명이면 어? 이 더러운 짓거리 하는데 아니 백 단이면 어찌고 천 단이면 어째?
그렇지만 또 이 이야기를 드리려고 그런 거 아닙니다. 뭔 이야기냐. 그 두 자릿수로 떨어졌다고 하는 이야기 하면서 근래도 그 이야기도 안 하던데, 하기사 제가 뉴스를 안 보니까 한지 안 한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라고 그러냐고 그러면 해외 입국에 해갖고 확진자가 그치지 않고 있으니 그 더 방역에, 해외 입국자에 대한 방역에 만전을 기하겠다. 자, 이것이 다른 여러 가지 말 필요 없습니다. 한국 방역의 실체입니다. 이 정권의 실체고 지금 권력을 잡고 있다는 것들이 실체고 그것들이 핥아대는 것들이 실체예요. 외국에서 들어온 그 들어와갖고 확진된 것들, 자, 그것들 어떻게 합니까? 먹여주고 재워주고 모셔가지고 혹시 다른 것들하고 다른 사람들 마주칠까 봐서 모셔다가 다 치료해드리잖아요. 자, 그것은 방역을 워낙 잘하고 있다 보니까 근다고 그래요. 예. 자, 지금 엔간한 사람들, 아니 그 발표를 안 해서 그렇지 다 알고 있는 거 지난번에 보도도 잠깐 냈는데 싹 없어져 버렸더만. 아무 증상도 없고 젊은 사람들 특히 일상생활 하는데 기운이 넘쳐나고 정말 말 그대로 아무 문제 없고 감기 걸린 것 정도 증상도 없어가지고 일상생활 잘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오락해가지고 왜 어디 있었다 하든가 그 곁에 있었다든가 누가 지나갔는데 거기 가서 밥 한 그릇 차 한 잔 마셨다고 그래갖고 오락해갖고 검진해보니까 양성이 됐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집어넣지 않습니까? 음압병실인가 뭐 그냥 생활격리시설인가 모르는데 거기 집어넣었잖아요. 언론에 나왔었잖아요. 한 사람이 십이 일간 있었는데 그래도 아무 증상도 나타나지 않고 벌떡쯤 나서 죽게 생겨갖고 그럴 정도 되니까 십이 일이 지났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틀인가 더 있으라 해갖고 십사 일 있다 나왔다고. 아, 뉴스에 나왔잖아요. 그 인터넷 뉴스에. 유튜브 말고. 제가 그 사람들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 해외 입국자 그 얼마나 이 나라 이익에 사활적인 이해가 걸려 있어서 그분들 오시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치료해드리고 그러는지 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나마 그건 다행이죠. 걸려지면 치료를 해주고 여기서 살게 하신지 아주, 아, 또 코로나 이게 갖고 와갖고 이렇게 무사히 나서 주셨으니까 여기서 계속 계십시오. 계속해서 그렇게 칙사 대지범시를 먹여주고 재워주고 집도 주고 어쩌고 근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건 그나마 다행이라고. 왜?
감염자가 걸러진 셈이니까, 어? 모기장이라도 하나 쳐져 있는 셈이니까. 근데 방금 말씀드린 십이 일 있다가 아무 문제 없어갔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틀 더 있다가 나온 그 젊은이 같이 무증상 감염, 어? 아무 문제 없이 그래갖고 들어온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외국에서 들어와갖고 뭐 자가 뭐 격리를 며칠인가 한다고 그래. 십 그동안에 그동안에도 아무 증상도 안 나오고, 어? 그래갖고 돌아다니게 된 사람이 얼마나 많냐 그 말이야. 지금 뭐 경로 감염 경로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이십 퍼센트 넘어가지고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데, 이렇게 철저하게 막리 뭐 마스크를 안 쓰면 어떻게 하니 해갖고 하는 이런 상황에 마스크 안 쓴 사람 보기가 힘들고, 마스크만 쓰면 동일한 공간에 있다가 다른 사람은 다 됐는데 마스크 쓴 사람은 하나도 안 걸렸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철저하게 감시하고 개인 인권 문제가 나올 정도로 난리고 치고 있는데 왜 감염 경로 불확실한 사람이 나오냐 그 말이야. 그런 환자가 나오냐 그 말이야. 그런 감염자가 생기냐 그 말이야. 외국 입국자가 그 원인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아까 십이 일, 십사 일 있다가 나왔다 온 사람이 돌아다니다가 지금 뭐 완치 후에도 재감염 되는 사례도 나온다는데, 그 사람들이 아무 의무사항도 없이, 왜? 이제 자가격리 풀린 셈이니까, 보균자가 아니로 음성으로 나온 거니까 돌아다니다가 그냥 나가버려. 다시 무엇을 하다가 뭐든지. 나는 그 뻗치러 온 걸로 생각합니다만은, 그래갖고 나가버려. 그러면 감염 경로 확인할 길이 없지. 사람이 없는데 그 병균 보균자가 없어져 버렸는데 어떻게 찾아 감염 경로를. 안 그래요? 제가 드린 말씀이 좀 어렵고 알아먹기 힘들고 그러면 더 단순화 시켜보겠습니다. 자, 우리 저는 외울 정도라고 그러면 방역 수칙이 있잖아요. 마스크 써라. 자, 마스크 잘 쓰고 다닙니다. 마스크. 근데 지금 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마스크 쓰고 있습니까? 어? 마스크 쓰는 것이 뭐 때문에 마스크를 써요? 아니, 그 뭐 방역 당국인가 뭔가 한 것들, 그 옥에 있는 것들 마스크를 왜 쓰는 거예요? 바이러스 들어오라고 마스크 쓰냐? 빨리 요 가서 요 안에서 막 번식해갖고 요 들어오세요. 그리고 마스크 써? 어? 니기는 그러려고 마스크 쓰냐? 그러려고 우리한테 국민들한테 마스크 쓰라고 그래? 왜 마스크를 써? 왜?
병균 요리 못 들어오게 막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네? 에? 근데 왜 지기 말로도 외국에서 재확산돼갖고 재유행되고 이 난리다 그러는데 왜? 왜? 단 한 명이라도 들어오는 것을 안 막냐 그 말이야. 어? 왜 우리 세금으로 외국 사람들 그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밝혀봐봐. 왜 국경 봉쇄를 푸, 하지 않는지 그걸 말을 해보라고. 이해할 수 있게. 한국말 알아먹으니까. 어? 손 씻으라고? 여기 더러운 병균 있는 거 묻었을 수 있으니까 씻으라는 거 아니야? 씻죠? 부지런히 씻죠? 하루에도 몇 번씩, 몇십 번씩. 근데 그 균 덩어리들이 들어올 가능성 간단한데, 엄청나게 간단한데 왜 그걸 안 해? 왜? 거리두기? 요렇게 해갖고 이 미터씩? 야, 이 버러지 맛도 못한 새끼들아. 그 우대가리부터 야, 밑에 것들이야. 위에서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밥 처먹, 빌어 처먹고 살라고 그러니까 그러겠지만은 그 결정권 갖고 있는 그 라인에 있는 것들 버러지들도 지기하고 비교하면 성질 낼 거라니까. 거리두기? 아, 왜 거리두기를 안 해? 그, 이 절로 터지 나가리로 외국에서 재확산되고 있다면서, 재유행하고 있다면서, 어? 뭐라고 하더라도 불러드리겠다는 것 아니야. 니 지금 병균을 불러드리겠다는 거. 어? 국민들한테는 방역수칙 계속 떠들어가지고 한 명이라도 계속 나오면 니기가 방역수칙 안 지켜갖고 말 안 들어갖고 니기는 걸려서 뒤져도 싸. 지금 계속 그걸 주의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이 코로나 지금 이 상황을 우리나라 적어도 하고 있는 유일하고 강력한 그 이유는 국경 봉쇄를 하지 않는 거. 그거 하나입니다. 그거 아니었다고 보십시오. 누가 뭐 외국 언론 들먹이지 않더라도 우리나라 의료진 훌륭한 거, 실력 좋은 거, 인성 좋은 거, 헌신 봉사하는 거 다 알아. 응? 양아치 새끼들아. 니기 빼놓고는 전부 다 국민들 그래. 이? 이 거머리같이 피 빨아 처먹고 사는 새끼들아.
바탕부터 안 해놓고 사람들 해갖고 마스크 장사해서 처, 팔아 처먹고, 어? 백 원도 안 되는 원가 된 거 천오백 원씩 꼬박꼬박 인사까지 받아 처먹으면서 큰 아주 혜택이나 은전이나 은사 베푸는 거지. 하사하시는 것 같이. 뭐 케이에프 팔십, 구십사? 에이디? 헝겊대기로만 막아도 아무 이상 없잖아. 이렇게 그 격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것이 제가 전하려고 하는 그 본뜻을 뭐 가리고 오히려 없애기도 한다는 거 잘 압니다. 그렇지만 제가 완벽한 인간이어가지고 그렇다고 그러면 이런 상황도 제가 나름대로 정리하고 해결하고 할 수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저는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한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기에 의사 말하고 표명하고 이거라도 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헤아려 주시고요. 저는 이번에 그 돌아가신 분 어떤 경위였든지 간에 지금 우리하고 적대하고 있는 적대 친원 한 나라입니까? 한 동포라서 거기에 살해당했다고 그런다고 그러면 정말 안타깝게 그지없고 무한 책임을 지는 것이 국가의 일이라고 봅니다. 아, 외국 봐보세요. 몇십 년 전에 끝난 전쟁의 그 전사자들 거기 유해 본국으로 가져가려고 온갖 수모를 감수하고 내놓으면 안 될 그런 이득까지도 제공하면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왜? 왜? 그거 더자고 나라가 있는 거니까. 그것 때문에 그러면 전부 다 지 알아서 혼자 다 잘 처먹고 잘 살라고 그러지 뭐 어떻게 국가 같은 거 만들어갖고 니 같은 것들 생기게 하겠냐? 정말 이 이번에 돌아가신 분이 그 죽음이 헛된 것이 되지 않도록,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음주사고든 학교 옆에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가 죽든 그 죽음 의미는 똑같습니다. 그 비중은, 크기는, 무게는 그래서 그 뒤 조치를 하자고 그러는 거고, 이분, 이번에 돌아가신 분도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접근을 하고 들여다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이분이 돌아가신 이유 있잖아요. 제가 코로나십구와 최근 상황의 어떤 바닥에 있다, 바탕에 있다. 근처에. 왜냐? 그 지금 총을 쐈다고 그런 쪽에서 주장하고 있는 유일한 근거, 민간인을 살해하는 유일한 근거로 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코로나십구 아닙니까? 에? 코로나십구가 자국 내에 전파되면 걷잡을 수 없다. 거기 방역 사정이랄지 그저 그런 것은 알 수가 없고 안 것들도 말을 안 할 테니까 자 근다고 하고 하여간 자기 그 나라 방침이니까 어? 뭐 지기보다 몇백 배 큰 나라 그런 데서 들어오는 사람도 철저히 막고 사살하겠다고 그랬다고 하니까 그것으로 이제 유일하게 이 일에 대한 근거를 대고 변명을 할 텐데, 자, 그것까지는 우리가 뭐라 할 수가 없는 거고, 전쟁을 생각이 아니라고 한다고 그러면 그 변명이나 뭐 사과를 어떻게 하든지 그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그랬을 때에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전쟁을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이쪽 과소, 과오를 밝히고 하는 것은 담당 라인에 있는 것들 밝히는 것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고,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길게 하냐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배워야 되겠습니까? 이 사태에서 뭘 배워야 될까요? 국경 봉쇄입니다. 국경 봉쇄. 국경 봉쇄. 봉쇄 모릅니까? 뭔 말인지? 개방하지 않아야 된다. 문을 닫아야 된다는 거. <coughs> 외국에서 들어온 것들 못 들어오게 해야 한다는 거. 저것들이 아마 살인마라고 하고 악마라고 하더라도 사람을 막 죽이는 것이 좋아갖고 할 리는 없고 이것저것 여론도 신경 쓰고 하는 것들이고, 그것들이 사람까지 죽이려고, 죽이려고 생각을 했을 때에 그 절박함, 거기가 뭐가 있냐? 코로나십구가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무섭다는 거예요. 어? 그런 거 다 치우더라도 코로나십구를 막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한다 하는 것은 웅변으로, 몸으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극단적인 방법을 동원해 갖고 그걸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들의 태도를 밝히고 있는 거 아니에요. 코로나십구를 막으려면, 그걸 못 들어오게 하려면, 전염 안 되게 하려면, 퍼지지 않게 하려면 병균 들어올 경로는 가능한 한 막아야 된다 하는 거라는 겁니다. 제발 좀 이거라도 좀 배우면 좋겠어요. 이 양아치 버러지 맛도 모든 새끼들은 그걸 활용해 먹고 있는데 우리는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십시오. 또한 댁내 두루 무사하시도록 잘 살피십시오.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목TV 주성식이었습니다.